이런 너가 니 할미 보고 그냥 갈라 거라게. 응? 응? 이리 니를 좋아하는데. 응? 가기 바쁘, 가기 바쁘.
왜 오늘 왜 반갑게 안 하는데? 어? 오늘 왜 그래? 잊어먹은 얼굴 잊어먹은 거 아니다. 너무 오랫동안 안 봐가. 갈라고? 어? 빨리 와.
만나. 응? 아이고, 좋은 온다고 고생했어. 아이고, 아이고, 예뻐.
이쁘니 안 나? 이쁘니?
이 꼬리 흔드는 거 봐라. 아이고, 개 냄새 나요. 개 키워요.
아이고 이쁘니 안 나? 이쁘니.
개 키워요.
아이고, 왔습니까? 반갑습니다. 아이, 반가워요.
골고루 다 인사하네.
어.
예? 골고루 다 인사하네.
그래, 아이고, 고마워.
안다고. 아이고.
응.
<laughs> 요래 요래 해주면 좋겠네. <laughs> 말 좀 하면 좋구나.
오늘 기분이 이 기분이다. 오늘 기분이 좀 좋네. 내하고, 내하고 대화를 하는 거야.
<laughs>
싹, 싹, 곧 눈 돌리고 가던. 그래, 하지마. 잘 지내자. 나도 엄마.
또 말하세요. 이러.
뭐, 뭐 사탕 먹나?
참, 엄마하고 내가.
한번 더 해달란다. <laughs>
<laughs> 많이 칠하면 좋잖아. 오늘은 많이 칠하면 좋잖아.
어, 한번 더 해줘. 아, 그래. 알았어, 손가줄게. 아, 그래.
<laughs>
이 개가, 개 키우는 사람을 알더라고요.
맞아요.
예, 예, 몸에서 이게 개 냄새가 나는가 봐.
연세가 많아.
잘 지내자.
에이, 나쁜 놈아.
어?
<laughs> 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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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
자, 열심히 운동해라.
시원하나, 잘 가. 바이바이. 바이바이.
야, 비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키가 매일 덮는가 봐. <laughs> 아, 오랜만이다. 잘 있어서.
아,
휴가 안 갔다 왔나? 안 그, 집에 안 그. 옳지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좋아가.
뭘 그래 쳐다본다고. 눈치 하나도 없이. 앉아, 앉아. 갔다, 갔다.
야, 누구 왔어? 자, 다 먹었. 어이구, 어이구, 보자.
야.
<laughs> 며칠 못 왔지? 휴가 갔다 왔거든. 어머냐.
내일은 애견 수영장 가려고.
애기 현장, 아우, 좋겠네. 어? 비비야. 어이구, 이뻐라. 더웠어. 그래서 만삭 차서 눈을 있는 대로 감고 댕겼나? 어? 감고 댕겼어. 어이구, 착해라. <laughs> 가자.
그래서 가만히 있는 게 착하지. 이거는 개 중에서 좀 귀족이다. 우아하게 생겼다.
응, 우와, 이렇게 잘, 잘
그래, 다리도 길고 우아하게. 안녕.
갈라고, 갈라고.
<laughs>
아, 비비야. <laughs> 비비랑 사진 찍어보자, 우리. 어. <laughs> 전아, 비비 이뻐? <laughs> 산, 아이고, 아이고, 신기해. <laughs> 아, 음. 음. 어머, 사람 진짜 좋아한다. 꼬리 흔들지, 전아. <laughs> 신기해? <laughs>
가자고 지금.
응.
오, 간다, 간다.
어머, 간다. 어머, 아, 웃겨.
오, 간다.
어머, 응? 비비도 간대.
이, 이거 오기만 기다린다.
<laughs>
수고했어. 그래도.
비비 시원해.
나는.
이리 와, 덥다. 이리 와. 아이고, 더워서 운동 갔다 왔어. 어? 비비야, 아이고, 그 앉아, 덥다. 선풍기 좀 쐬어줄게. 아, 시원한 물 줄게. 아이고, 더워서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일찍밖에 못 댕기겠다, 그죠?
가볼게요. 감사합니다.
씻으러 가. 가자.